기아 타이거즈가 마침내 거대한 도박수를 던졌습니다. 엔씨 다이노스와의 삼 대 삼 선수 교환을 전격 실행하며 외야수 최원준, 이우성, 내야수 홍종표를 보내고 투수 김시훈, 한재승 그리고 내야 유망주 정현창을 확보했죠. 교환 발표 이후 팬들의 반응은 엇갈렸는데요. 이우성과 홍종표는 이해하지만 주전 외야수 최원준까지 내준 것은 아쉽다는 의견도 있었죠. 하지만 엔씨가 가장 강력하게 요구했던 카드가 바로 최원준이었고, 기아는 불펜 보강이라는 절실한 과제를 위해 이 조건을 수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며 데려온 선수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최고 구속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파이어볼러 김시훈, 필승조 경험의 한재승, 그리고 이대호조차 미래가 기대된다고 극찬했던 유격수 유망주 정현창. 기아가 이들을 영입한 이유와 이들이 후반기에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그리고 이번 교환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던 배경에 대해 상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이번 교환을 통해 가장 우선적으로 노린 것은 확실했습니다. 바로 불펜 강화였죠. 올 시즌 기아의 불펜은 말 그대로 붕괴 수준이었는데요. 정의영은 블론 세이브를 반복하며 팬들의 불신을 샀고, 엘에이로 영입한 조상우 역시 칠월 평균 자책점이 십일 점을 넘기며 필승조의 역할을 완전히 상실했습니다. 여기에 곽도규와 황동하가 시즌 아웃 판정을 받으며 전력 공백이 커졌고, 기대를 모았던 최지민마저 극심한 부진에 빠지면서 사실상 전상현과 성영탁 두 명으로 불펜을 버텨야 하는 처지가 됐죠. 이범호 감독 역시 최근 인터뷰에서 불펜 운영이 너무 힘들다. 매 경기 후반이 되면 투수 운용에 숨이 막힌다는 심정을 털어놓을 정도였습니다. 결국 이런 상황 속에서 기아는 불펜 전력 보강을 위해 주전급 야수를 내놓는 결단을 내렸고, 그 결과 김시훈과 한재승이라는 즉시 전력 불펜 자원을 확보하게 된 겁니다. 김시훈은 최고 구속 백삼십칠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뿌릴 수 있는 파이어볼러로 한때 엔씨에서 필승조와 선발을 오가며 경험을 쌓은 투수입니다. 한재승 역시 평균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빠른 공과 날카로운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삼는 불펜 자원으로 연투가 가능한 체력과 안정적인 구위를 갖춘 투수죠.
기아 입장에서는 당장 후반기 불펜 공백을 메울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선택지였던 셈입니다. 여기에 미래 내야를 책임질 수 있는 유망주 정현창까지 묶어온 점이 핵심 포인트인데요. 정현창은 이대호가 프로 레벨에서도 통할 자원이라고 극찬한 내야 유망주로 안정적인 수비 능력과 송구 정확도 그리고 좌타 유격수로서의 장점까지 두루 갖춘 선수죠. 기아는 최근 김도영 외에는 확실한 차세대 내야 자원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특히 김선빈의 노쇠화와 일루 포지션 공백은 지속적인 문제로 지적됐는데요. 정현창이 이런 내야 depth를 채울 카드로 활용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교환은 단기와 장기를 동시에 고려한 승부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기아는 즉시 전력 불펜 자원 두 명과 장기 플랜의 내야 유망주를 확보하며 현재와 미래를 모두 잡겠다는 계산을 한 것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세 명이 후반기 기아에서 얼마나 빠르게 자리를 잡고 팀의 반등에 기여할 수 있을지 여부죠. 먼저 김시훈은 이번 교환에서 가장 눈에 띄는 카드인데요. 최고 구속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직구와 낙차 큰 포크볼을 던질 수 있는 국내에서도 손꼽히는 파워 피처입니다. 특히 그의 포크볼은 구속이 백사십칠 킬로미터에 육박하며 이 구위를 앞세워 타자를 압도하는 공격적인 스타일이 특징이죠. 군복무 이후 구속이 십 킬로미터 이상 상승하면서 한때 엔씨 팬들 사이에서는 차기 마무리 후보로도 꼽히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필승조로 활약하면서 세선맨 역할을 완벽히 소화하고 위기 상황에서도 과감히 스트라이크 존을 공략하는 피칭으로 존재감을 증명했죠. 이미 불펜에서 검증된 경험과 강력한 구위를 갖춘 만큼 기아는 김시훈을 후반기 필승조 핵심으로 두고 재정비를 시도할 계획입니다. 특히 조상우, 정의영의 부진으로 허리가 무너진 상황에서 김시훈은 강구위를 앞선 파워 불펜으로 즉시 투입 가능한 카드로 평가받고 있죠. 한재승은 김시훈과 더불어 이번 교환에서 기아 불펜을 즉시 강화할 카드로 꼽히고 있는데요. 최고 구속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빠른 직구와 수직으로 떨어지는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하는 전형적인 파워 피처형 불펜 투수입니다. 특히 커터성으로 빠르게 들어오는 슬라이더는 타자들이 쉽게 공략하기 어려운 구종으로 평가받아왔죠.
이천이십사 시즌 엔씨에서 필승조로 꾸준히 등판하며 홀드를 기록했고 위기 상황에서 강한 구위를 앞세워 삼진으로 타자를 돌려쓰는 장면을 자주 보여줬습니다. 다만 위기 상황에서 주자를 내보내면 멘탈이 흔들리는 단점도 있었죠. 하지만 이를 제외하면 젊고 빠른 공을 던질 수 있는 즉시 전력 불펜 투수라는 점에서 기아 불펜이 당장 겪고 있는 문제를 보완해줄 적임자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즉 김시훈이 강력한 구위로 필승조를 지탱한다면 한재승은 연투 가능성과 안정적인 이닝 소화로 불펜의 숨통을 틔워줄 카드인 셈이죠. 팬들 역시 한재승은 잠재력도 크고 아직 이십 대 중반이라 성장 가능성이 높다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기아로서는 후반기 불펜 리빌딩에 한재승과 김시훈을 축으로 삼겠다는 전략이 뚜렷하게 보이는 부분이죠. 또한 정현창은 이번 교환에서 미래를 위한 카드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부산공고 출신의 좌타 내야수로 고교 시절부터 안정적인 송구 동작과 넓은 수비 범위로 영남권 최고 수비 유망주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유격수뿐 아니라 일 루와 삼 루까지 소화할 수 있는 멀티 포지션 능력이 강점이죠. 특히 깊숙한 타구에도 빠른 풋워크와 정확한 송구를 보여주며 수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타격에서는 경험치가 아직 부족하다는 평가가 있지만 밀어서 담장을 넘기는 장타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성장 가능성이 크죠. 올 시즌 퓨처스리그에서도 타율 삼 할의 홈런과 도루를 겸비하며 공격력까지 점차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대호 역시 정현창은 확실히 기본기가 잘 잡힌 선수고 몇 년 안에 일 군에서 주전 경쟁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극찬한 바 있죠. 기아가 정현창을 확보한 것은 단순히 현재 전력뿐 아니라 미래 내야진을 대비하기 위한 포석으로 보입니다. 현재 기아 내야진은 김선빈과 최형우 등 베테랑 의존도가 높고 세대 교체가 절실히 요구되는 상황인데요. 정현창은 김도영과 함께 향후 기아를 이끌어갈 잠재력이 충분한 카드로 평가받고 있죠. 결국 이번 교환은 단순히 불펜 보강에 그치지 않고 미래 자원 확보까지 염두에 둔 장기적 포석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팬들 예 역시 정현창은 몇 년 후 주전감으로 충분하다 는 기대를 드러내고 있죠. 무엇보다 이번 교환은 당장의 반등과 미래의 투자를 동시에 노린 승부수라는 점에서 의미가 큰데요. 팬들 역시 이 교환을 두고 아쉽지만 불가피한 선택이라는 반응과 함께 불펜 보강은 확실히 필요했다는 공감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아가 이 과감한 결단을 통해 흔들리던 팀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후반기 가을 야구 경쟁에서 다시 도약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는데요. 만약 김시훈과 한재승이 불펜을 안정시키고 정현창이 성장세를 이어간다면 이번 교환은 기아의 미래를 바꾼 역사적인 거래로 평가받을 가능성이 크죠. 이제 남은 것은 결과로 증명하는 일뿐입니다. 팬들의 기대와 불안을 한 몸에 지고 기아의 후반기 승부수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